공룡 가족 노래를.
애기 공룡 뚜루뚜루 귀여운
뚜루뚜 땅 위에 뚜루뚜루 아기 공룡 엄마 공룡
뚜루뚜루 어려운
분 뚜루뚜루 땅 위에 뚜루뚜 엄마 공룡 아빠 공룡 뚜루뚜루 힘이 센 뚜루뚜루 땅 위에 뚜루뚜루 아빠 공룡 할머니 공룡 뚜루뚜루 자상한 뚜루뚜루 땅 위에 뚜루뚜루.
바닷속 할아버지 할 수 있어. 할아버지 상어 아니 할아버지 공룡 뚜루뚜루
알아. 멋있는 뚜루뚜루 땅 위에 뚜루뚜루 할아버지 공룡 우리는 뚜루뚜루 공룡 땅 위에 뚜루뚜루 뚜루뚜루 공룡 가족 도망쳐 뚜루뚜루 모두 다 뚜루뚜루 살았다 뚜루뚜 공도 무섭다 뚜루뚜루 도망쳐 뚜루뚜루 신난다 뚜루뚜루 공룡 가족.
바닷속 사냥꾼
건우가 이제 끝내.
예!
이제 말해야지, 마지막 말.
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오늘의 장난감 여기서 끝!